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영상 올리는 게 한 보름 만이에요. 일주일에 평균 두 개 이상을 올렸었는데 최근에 영상이 좀 뜸했죠? 어, 이유는 어, 뭐 있겠습니까? 어, 제가 빠져서, 그리고 좀 바빴어요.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저당권과 근저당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다들 잘 아시리라 믿는데 공동중개를 하다 보면 이 두 개의 차이점을 잘 모르시는 분도 가끔 계신 것 같아요. 우리가 전세나 반전세 계약을 할 때 이 두 개의 실무상 차이점을 잘 모르고 진행하면 사고가 날 확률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다른 얘기할 때 잠깐 다뤘던 것 같은데 오늘은 이 부분을 좀 자세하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공인중개 이야기 코너에 넣는데 일반 임차인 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저당권에 대해서 먼저 볼게요. 저당권이란 것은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돈을 얼마 빌렸어 또는 누구한테 줄 돈이 얼마 있어, 이렇게 금액이 정해져 있을 때 돈을 빌리면서 담보를 설정하는 게 저당이에요. 이걸 등기했을 때 법률 용어로는 약정담보 물건이다 라고 하는데 이건 전혀 안 중요해요. 우리는 법조인이나 은행권에 종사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이 저당권의 특징 중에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하는 것만 추려볼게요. 우선 저당권은 금액이 특정되어 있습니다. 오천이면 오천, 오억이면 오억, 이렇게 그 채권의 금액이 얼마인지 정확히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건물주가 부동산을 담보로 돈을 오억 원 빌렸다. 그러면 오억 원의 저당권을 설정하는 것이 원래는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등기부 등본을 떼어보면 저당권은 보기 힘들어요. 다 근저당권이라고 적혀 있고 채권액이 아니라 채권 최고액이라고 적혀 있으면서 실제로 건물주가 빌린 오억 원보다 조금 더 높은 금액, 보통은 실제 채권의 백이십 퍼센트를 설정해서 채권액이 아닌 채권 최고액이라는 단어로 적혀 있습니다. 방금 예시처럼 오억 원을 빌렸다면 백이십 퍼센트를 계산해서 채권 최고액 육억 원 이렇게 적혀 있을 거예요. 자, 지금부터 잘 보세요. 저당은 일회성 거래일 경우에 설정해요. 근저당은 기본적으로 다회성 거래일 경우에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유통업을 하고 있는데 상대방 기업에 물건을 납품해요. 월마다 한 일억 원에서 이억 원 사이로 주문이 들어올 때마다 필요한 만큼 납품하고 있는데, 보통 기업들 사이에서는 물건값을 건바이 건으로 계산하지 않고 후불로 나중에 한꺼번에 정산하는 경우가 많죠. 금액을 분기별로 정산한다고 쳤을 때 물건을 받는 상대방이 삼성이나 현대 같은 대기업이라면 안심이 되는데, 그렇지가 않다면 납품하는 쪽에서는 불안하잖아요.
삼 개월 치면 한 오억 원 정도를 나중에 후불로 정산받아야 하는데 납품받는 상대방이 중간에 부도라도 나면 나도 같이 부도날 수 있잖아요. 이럴 때 사용하는 안정장치가 바로 근저당입니다. 이 근저당은 일회성 거래가 아니라 앞으로 몇 번일지 모르지만 여러 번의 거래가 예상되는 경우에 그 전체에 대해서 총 한도액을 정해놓고 미리 담보 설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발생하는 채권의 우선순위는 근저당을 설정한 그 날짜에 소급해서 우선순위가 적용됩니다. 삼월 삼일에 근저당을 설정하고 삼월 십일에 실제 채권이 발생했다고 해도 그 채권의 우선순위는 삼월 십일 날짜가 아니라 근저당을 설정한 삼월 삼일이 되는 거예요. 사월 십일에 물건을 또 납품해서 채권이 생기고 사월 이십오일에 물건을 또 납품해서 채권이 또 생겨도 근저당을 삼월 삼일에 미리 설정해 놓았다면 그 채권들의 우선순위는 삼월 삼일 날짜로 취급한다는 거죠. 이렇게 현재는 금액이 정확히 특정되진 않았지만 앞으로 발생할 거래 관계에 대해서 그 최고 한도 금액을 서로 정해서 미리 담보 설정해 놓는 것, 이게 바로 근저당이에요. 그리고 미래에 발생할 채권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앞으로 얼마가 될지 정확히 모르죠. 그래서 저당이 아닌 근저당에서는 채권액이 아니라 채권 최고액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저당은 일회성이기 때문에 정해진 그 돈을 갚는다면 저당권의 효력이 없어져요. 그런데 근저당은 앞으로 발생할 다수의 거래관계를 전제로 하기 때문에 중간에 돈을 갚거나 대금을 완납했다고 해도 등기에서 말소되지 않는 한 근저당의 그 효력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말소되지 않는 한 우선순위의 효력까지 그대로 계속 가요. 이게 근저당권의 아주 중요한 특징이에요. 자, 그러면 건물주는 분명히 돈을 한 번 빌렸는데 은행에서는 왜 근저당권을 설정하느냐, 이걸 알아야겠죠. 알아야 어떤 걸 왜 조심해야 하는지를 알죠. 은행에서 돈을 빌려주고 근저당권을 설정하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째, 이자가 밀렸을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서 오억 원을 연 삼 퍼센트 이자로 빌려줬는데 이자 한 달 안 냈다고 바로 경매에 넘길 수는 없죠. 보통 몇 개월 지나면서 서로 간도 좀 보고 정 안 될 것 같으면 나중에 경매에 넘기죠. 그럼 그때 은행에서 받아야 하는 돈은 오억 원이 아니죠. 그동안 계속 밀린 이자도 계산해야겠죠. 은행은 돈 문제는 철저하니까. 그런데 근저당은 정확한 채권액이 아니라 채권 최고액을 설정할 수 있죠. 은행이 돈을 빌려주면서 근저당을 설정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채권 최고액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보통 일군 은행권에서는 실제 채권의 백이십 퍼센트를 설정해요. 오억 원을 빌려줬다면 채권 최고액 육억 원을 설정합니다. 그럼 좀 나중에 경매에 넘기더라도 그때까지 밀린 이자까지 다 보장받을 수 있겠죠. 이게 은행에서 근저당을 활용하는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건물주가 건물을 담보로 은행에서 돈을 빌립니다. 은행에서 삼월 삼일에 근저당을 설정하고 돈을 빌려줬는데 한 달 있다가 갚았어요. 그런데 두 달 있다가 그만큼의 돈이 다시 필요하대요. 은행에서 돈을 다시 빌려줍니다. 이때 삼월 삼일에 설정한 근저당을 말소하지 않았다면 두 번째 빌려준 돈의 우선순위 날짜도 삼월 삼일이 되는 겁니다. 왜? 근저당은 일회성 거래 관계만 담보하는 것이 아니라 그 근저당을 말소하지 않는 한 앞으로 발생할 여러 건의 금전 관계를 미리 설정한 채권 최고액의 한도 내에서 모두 담보하는 것이니까. 자, 제가 지금 최대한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 중인데, 어, 어렵지 않죠? 쉽죠? 자, 우리가 등기상에 있는 근저당을 조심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우리가 전세 계약을 하려고 등기를 떼어봤는데 근저당이 있어요. 그런데 건물주가 아, 그거 다 갚고 끝난 거야. 귀찮아서 등기 정리를 안 한 것 뿐이고 현재 융자는 영원이니까 전혀 신경 쓸 필요 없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실제로 갚은 영수증까지 보여준다고 해도 그 근저당이 등기에 남아있는 한 전혀 안전한 상태가 아닙니다. 건물주가 추후라도 같은 은행에서 다시 돈을 빌리면 설사 그게 전세 세입자가 입주한 다음에 발생하는 일이라도 나중에 빌린 그 돈의 우선순위는 우리 세입자보다 선순위가 됩니다. 이해하셨죠? 등기에서 말소되지 않은 그 근저당은 돈을 갚았다고 해서 안전한 상태인 것이 아니다. 즉, 등기 말소를 해달라고 요청한 후에 실제 등기에서 말소된 것을 확인하고 전세계약을 하셔야 한다는 것. 하나 더 얘기할게요. 어, 제가 댓글이나 메일로 이런 질문을 아주 자주 받아요. 뭐냐 하면 전세금을 받으면 그 돈으로 융자를 갚고 근저당을 말소한다고 하는데 믿고 계약해도 될까요? 이런 질문이에요. 아, 그러니까 주인이 융자가 있는 상태에서 전세를 놓는데 원래는 융자가 있는 상태에서 전세를 놓으면 잘 안 나가요. 그죠? 어, 임차인도 그렇고 부동산에서도 그렇고 당연히 위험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세를 놓기 어렵죠. 그러니까 전세를 내놓을 때 이런 조건을 다는 거예요. 임차인이 전세 잔금을 완납하면 그 돈으로 은행 융자를 갚고 안전하게 근저당 말소 등기를 해주겠다. 아, 이런 말인데 공인중개사분들이나 임차인분들이 물어보시는 것은 이런 조건일 때 안전하냐, 아, 믿고 계약해도 되겠느냐, 이걸 많이들 물어보세요. 어, 정확한 답변을 드릴게요. 저도 모릅니다.
몰라요. 이게 잔금 처리 후에 약속대로 진행이 되면 괜찮아요. 그런데 어, 주인이 약속대로 말소 등기를 안 하면 굉장히 위험해지는 거예요. 추후에 약속대로 말소 등기를 하면 괜찮고 안 한다면 위험합니다. 아, 경험상 대부분은 약속대로 진행이 돼요. 그런데 아주 가끔이지만 약속대로 안 하는 사람이 생기니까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거든요. 약속 불이행이 경험상 확률은 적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것 또한 사실이에요. 그 임대인이 제 어머니라면 제가 보증이라도 하겠지만 제 입장에선 누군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에 대해서는 계약해도 된다 안 된다 말씀을 정확히 못 드리는 거예요. 이 부분 이해해 주시고요. 다만 이런 상황일 경우 저라면 어떻게 하느냐? 저라면 전세로는 계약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이유를 설명드리면 음, 일단 융자가 꽉 차 있는 상태에서 월세가 아닌 전세로 임대를 놓는다면 그 임대인은 지금 뭔가 자금 사정이 여유롭지 않을 가능성이 아주 커요. 만에 하나라도 약속대로 근저당권 말소가 진행되지 않는다면 이미 잔금까지 지급한 임차인은 아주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고, 사는 동안 경매에 넘어가지 않더라도 나중에 이사 나갈 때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주인은 다음 전세 세입자가 나타나야 임차인 돈을 돌려주는데 융자에 전세까지 있는 집을 누가 들어오겠어요? 나갈 때 문제 생길 확률도 아주 큽니다. 때문에 저희는 이런 경우 진행하지 않아요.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임대인이 융자를 절반 정도 갚았어요. 그 상태에서 반전세를 놓는다고 하면 안전한 상태이긴 한데 돈을 다 갚은 게 아니니까 근저당권이 말소되진 않겠죠. 은행 입장에서는 채권의 절반이 남아있으니까 말소해 줄 수가 없죠. 어, 이럴 때 실제로 절반을 갚았으니까 반전세 정도는 안전하다고 볼 수 있는데 또 전체 금액이 등기상에 근저당권으로 아직 살아있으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이유로 주인 말을 믿고 이걸 계약해도 되는지 계약하면 안 되는지 참 헷갈립니다. 자, 이럴 때는 감액 등기를 해달라고 요청하세요. 건물주가 돈을 또 빌릴 이유가 있다면 감액 등기를 안 할 테고, 또 돈을 빌릴 이유가 없다면 감액 등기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반드시 돈을 갚은 만큼 채권 최고액에 대해서 감액 등기를 요청하시고, 감액 등기가 완료되면 계약을 진행하시는 것이 임차인 보증금도 지켜주면서 부동산 사무실에 아무 말썽도 없는 아주 안전한 계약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고맙습니다.